아이, 저 새끼 까는 거. 오씨.
<laughs> 야, 너는 왜 맨날 네가 날리면서 네가 리액션해. <laughs>
혼잣말도 잘해요, 집에서.
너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면 재밌을 것 같아. 이게 혼자 뭐 하면서 계속 말하는 애들.
혼자 말해요. 와이프는 혼자 있으면 절대 한마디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
아, 진짜야?
예. 자기 스스로 하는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.
그렇지. 혼자 있으면
아우, 배고파 이러면서 냉장고 뒤지고 이러거든요, 저는.
<laughs>
아, 뭐 먹을 거 없나? 그러면서 이렇게. 아, 왜 이렇게 TV 재미없어?
막 냉장고 뒤지면서 막 어디 보자 뭐가 있나 막 이러면서.
이러고. 혼자 있으면. <laughs> 아이씨, 없네. 그러고 막. 아, 맥주 없네? 안 사다 놨네? 이러고 막. 저만 그런 모양이군요.
어,
풀리는 줄 알았어. 왠지 풀릴 것 같아.
배떼지 노란색이 아주 그냥 그 자연산 메기처럼 노란 게 잘 보이네.
잘 보여요? <laughs> 저 지금 안 보여가지고 계속 힘들어가지고.
어. 아, 나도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조금만 멀리 가면 안 보여, 기체가.
너무 멀리 가면 안 보여요. 지금 눈 아프고요. 지금. 어이, 아이고, 저게 잘 안 넘어가네.
아, 오늘 날씨 좋다.
출발.
끝.
안 넘어가.
Good flight.